가자. 동지의 춤.
동짓날은 팥죽이 맛있지.
어디 얼마나 쫄깃한지 볼까요?
그래 그래, 어디 한번 쫄깃한지 보자고.
가자, 슈거킹.
그럼 그럼 이거 할 때 슈거키만한 게 없지.
설녀의 유령이 차가운 정원을 헤맨다. 뜨거운 얼음으로 얼려버린다고?
설, 설녀가 누굴까? 띠용? 저건 설녀가 아닌데. 설녀랑 전혀 안 어울리는 놈인데.
오, 오, 새로운 정원이로군. 오, 오, 데미지 씨발려나. 데미지를 이땅으로 만들어놨구먼 이거.
그래 그래, 저건 보통 데미지가 아니야.
이거는 체력이 오는 거구나. 나니?
우? 강캔 낚시를 파악하다.
데미지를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깨는 거야 이놈아.
그래 그래, 저건 절대 보통 데미지가 아니야. 오케이, 빈틈을 노려 슈거킹.
자자자, 와봐봐봐봐봐.
빈틈을 노려. 바로 지금이야.
우리 토끼 나가십니다.
잘했어. 역시 나야.
오케이, 클린 클리어.
음, 하프바드 숲의 저주라. 과연 무슨 저주가 있을까?
그의 입에서 나오는 저주라.
그러게 말이오. 어? 겨우 한 명? 이거 이거 나를 우릴 너무 얕보고 있는데. 뭐 일단 찾아보자고. 안녕. 넌 일단 쉽게 잡고 맵 어딘가에.
음, 어디 낙사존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렇지 그렇지, 그걸 찾는 거야. 아케이드를 정상적으로 깨면 우리가 손해거든.
아니네, 여긴데.
그렇지, 찾았구먼.
아, 홀리킹.
어우, 데미지가 무슨.
오, 가자 가자 가자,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데미지가
아니야 아니야, 홀리킹. 너랑 싸울 마음이 충분하다고.
완벽해.
<laughs> 인킬.
훌륭한 꽁킬이었다. 역시 나야.
차가운 고독의 지배자.
음?
아니요, 또 미쳐 날뛰고 있는데.
어어. 하필 컨커러랑 피스키퍼. 이건 좀 아닌데. 뭐 일단 싸워보면 알겠지. 자,
낙사존을 찾아라.
그렇지. 우선 이런 거 정상적으로 싸워봐야 내가 불리하다고.
보통 승부로는 승부가 안 난다.
그렇지 그렇지. 방금도 그랬지만.
안 돼.
이런 아무것도 없구먼.
음, 여긴 하나도 없다.
안돼,
안돼요.
너무 아파요.
음, 너무 아프당. 음. 오케이, 아무것도 없다 이거지. 아무것도 없다면은 내가 직접 끌어와야지. 빨리 와라, 컨커러. 그치, 컨커러, 컨커러, 컨커러 허리깎기 들어갑니다.
오케이, 클린하게 한 번 들어가고. 음, 패링 위주로 싸우는 건 아니군. 또 내 배를 찌를 생각이야? 그만둬 이놈들아. 배 찌르는 건 나중에 하지. 슈퍼 슬램.
따당!
그렇지. 자, 남은 건 피스키퍼 한 명.
넌 그나마 쉽네. 이건 그나마 쉬운 거야. 잘 가라.
클린하게 마무리. 어? 잘못 보낼 거야. 그렇지, 또 다른 나. 오오.
오, 쉣.
다리도 또 미쳤구만 이거. 게다가 장군이야. 슈퍼 아무도 안 잡히는 더러운 장군.
오, 공격이 너무 빠르다. 내 승부가 안 돼.
장군은 너무 강하지. 바로 지금이야. 허리꺾기의 기운이 난다. 스페셜 허리꺾기 나가십니다.
허리깎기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새끼 불러와.
잘 가라. 떴네.
그나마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오! 아니?
어, 죽어요 이 미친년아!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 한도가 미쳐 날뛰는. 어? 옳지! 잡았다 이년. 어? 맷집은 약하군. 맷집은 약해. 한 번 더 잡으면 되지롱. 허리깎기 들어간다. 한 번 더 허리깎기 들어간다. 자, 다음으로 남은 자는 누군가? 바로 나와 같은 최고의 천사 슈고키가 남았구나. True warrior. 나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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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젠장 저 아까운 틈을. 안 된다, 이 미친년아, 저리 가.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꿀꿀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내가 니는 족치워야겠다. 너니? 오우, 스태미나 빼는 거 봐라, 그냥. 한 번 더 달궈져라. 한 번 더 굽고. 오호, 어딜 감히. 이건 내 몫이야.
Requie.
어? 어디서 떠시게이야? 어? 떠시게이는. 어?
Requiescat in pace.